얘네 무장 먹은 애들일 텐데.
일 층?
하나 더. 와, 저기 존나 잘해. 아무리 방 안에 기절 하나 더 있어. 확킬 보내줘야 돼. 오른쪽 방 안에. 나이스 람보. 확킬 아직 못 보냄, 태우님 걔. 처음에 잡으네.
예.
와, 저기 존나 잘해.
어, 뭐야 이거. 오.
<laughs>
오, 좋은 총이 맞는데?
아 뭐야? 아 안돼! 두 마리였어. 일 층 일 층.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.
총알 총알.
밖으로 나가면 딱 가네.
야, 슈퍼 플레이.
나이스.
이야, 잘해 잘해 역시.
이거 라스트 상점. 근데 돈이 안 돼.
Oh my god.
혼자 해야 돼. 아 놀래라.
머리 위 있다. 아, 태호님이 슈퍼 플레이 한번 했네. 어, 왠지 보였어.
아까워.
와우.
쉣.
쉣. 얘네 한국 애들이라 심박 계속 돌릴 거예요.
옆에 살리고 있는 중.
그거 우지가 힙 샷. 정확도가 좀
아!
아.
주변에 빨피 지키는 거 봐. 걔야.
이걸 살려준다고?
쟤 다른 팀이 있어서 쉽게 확해 보내를 못 와.
그러니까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.
싸워있네.
어, 친구 다 죽었나봐요.
도망가세요, 도망가세요.
거질 것 같은데? 음, 어,
오, 오, 뭐야, 뭐야.
어, 많다, 많다.
좀 있다.
돈을 왜 안 먹어?
어, 돈 있어요, 돈.
템 돈을 돈을 안 먹어.
아, 돈 가지러 온 게 아니었네.
아, 돈 가지러 왔네.
<laughs>
<laughs>
욕망의 항아리가.
돈은 페이크.
이거를,
오, 좋겠다, 좋겠다, 좋겠다. 오, 나이스. 머리 다 맞췄다.
이 아까 걔네 무장 먹었겠다.
아니, 그거 있어. 싸고 있어, 진영이 여기.
아, 여기 있다.
오, 오, 잘했는데?
나이스.
갑바 없나?
아, 금방 없다.
오른쪽.
바로 오른쪽. 강건님이 잡아주나?
그만해, 맞짱 중.
쏴! <laughs>
아, <laughs>
어,
아먹방. 나이스.
나이스.
손바닥 기절이야. 난 수영장에 세 명이 뛰었었는데 바로 앞에.
형님 갑바가 없으신가?
와우.
쓰러짐?
뛰어온다, 뛰어온다. 나이스. 아니야, 아니야.
Won't you say why you're a stranger now?
뚝배기라니.
Your eyes escaping mine when I sit you down.
야, 뒤에 강화 하나. 하나 기절.
Don't you feel like we're holding on onto a fairy tale, but the magic's gone?
하나 또 컷.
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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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
Been months of bluffing the bushes and faking the
전멸, 전멸.
걔네 죽이려고 빼라 그랬어.
butterflies. Wake up, yeah, I'm kicking the curtain down.
기사한 사람. 킬 먹으려고 빼라 그래.
아니야, 아니야.
Ooh, yeah.
내가 뭐지?
I think it's time to go.
어, 이 층에 있다.
아, 나도 하나 먹었, 뭐야?
Ooh, yeah.